이 기쁨과 환희를 다 빼앗겼어요. 내가 포도주 틀에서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노래하면서 노동요 기쁨의 노래를 가지고 했던 그들이 이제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이것을 끊으세요. 하나님 없는 기쁨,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환희, 그리고 하나님을 무시한 그들의 환호는 모든 것이 다 끊어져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아, 모압에게 취하도록 술을 먹여서 마침내 그가 토하고 그것에 뒹구는 조롱거리를 삼으시는 하나님. 어떻게 보면 그를 그렇게 이 조롱거리로 만드신 분명한 이유가 있죠. 이십칠 절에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멸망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이스라엘을 조롱했어요. 야, 너가 그 도둑질을 하다가 들킨 것처럼 머리를 흔들며, 야, 저거 분명 어디서 훔쳐온 걸 거야. 저거 어디서, 어디서 막 이렇게, 어, 뺏어가지고 오지 않았을까. 도둑질하다가 들킨 것처럼 그렇게 머리를 흔들며 조롱하는 그 비웃음, 이게 이스라엘에게 있었어요. 그 모압을 가만히 보면 모압이 잘나서 부지런해서 똑똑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어떻게 보면 이 은혜를 주시고 그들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정말 사랑을 베푸셔서 그렇게 한 것인데 이들이 그걸 알지 못하고 그렇게 조롱하면서 이스라엘을 비웃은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교만함으로 여겼어요. 사람이 사람을 우리가 조롱할 수 없어요. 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존재인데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우리가 조롱하고 비웃을 수 있겠어요? 긍휼하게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이런 마음들이 주님의 마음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조롱하고 비웃고 했어요. 이게 교만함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자기들이 그렇게 막 잘나서 이런 것도 없는데 어떻게 보면 그들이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이십팔 절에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출입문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어떻게 보면 이 협곡의 깊은 협곡 어귀에 이 불안정하게 이 둥지를 트는 비둘기처럼 이제 성읍을 떠나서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이것은 안정적인 이런 둥지가 아니에요. 거기는 어떻게 보면 불안하고 불안정하고 그리고 어느 때 또 휩쓸려가고 바람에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비둘기 둥지처럼, 그 비둘기가 둥지를 만든다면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겠어요. 근데 그들이 안전하다 하는 성읍을 다 떠나서 바위 사이에 살면서 출입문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이런 비둘기 둥지처럼 그렇게 불안하게, 그렇게 태평성대 누리고 평안하다 했던 그들이 이제 불안에, 어떻게 보면 초조함에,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혀 사는 거예요. 이게 다 그 비웃음의, 어떻게 보면 조롱의 결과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내가 잘난 맛에 사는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정말 이렇게 누구보다도 내가 좀 잘 나가는 것 같다 싶을 때 정말 우리가 겸손하게 우리의 마음을 정말 하나님 앞에 바짝 낮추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그렇게 은혜를 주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비웃음이 아니라 그럴 때 우리가 불쌍히 여기고 긍휼의 마음을 갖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누군가를 조롱하는 걸 볼 때 우리가 그 사람의 그 조롱에 참여하는 자가 아니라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이런 마음들이 필요한 것이죠. 이십구 절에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의 마음의 거만함이로다. 뭐 있을 건 다 있잖아요. 교만, 자고, 오만 다 있어요. 근데 결국 이런 교만은 결국에는 다 무너져서 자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오만하고 거만했던 그대로 하나님이 그대로 갚으세요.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다 수치로 바뀌고 그리고 조롱거리로 바뀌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에게 교만하면, 자만하면 결국 그것 때문에 넘어지게 되고 그것 때문에 쓰러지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어떻게 보면 그가 자랑하지만 사실은 허풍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허풍일 뿐이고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짓말이 되게 하는 인생. 이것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허락하시는 삶이라는 거예요. 허풍이 되게 만들고 그에게 성취가 아무것도 없는 그런 이루었다 하는 것도 다 거짓말이 되게 하는 거짓 인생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이 자만함과 이 교만함, 그 속에서는 얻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성취되는 게 없어요. 그 모든 것이 다 허풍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심판이 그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만과 오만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겸손으로 이루는 것이지 자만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결국에는 허풍으로 끝난다. 오늘 누군가가 자만하고 오만할 때 그들이 이룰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오만과 거만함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신앙도 마찬가지죠. 자만으로 오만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 그거 얼마나 가겠어요. 신앙 안에서 우리가 겸손하지 못하고 막 자만하고 오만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철저하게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이 교만은요, 하나님이 정말 철저하게 무너뜨리셔서 그 바닥까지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여기서 보시면 하나님이 야, 쌤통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하나님은 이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그러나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그러므로의 하나님이세요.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신음하시는 하나님.
우시는 하나님, 정말 우리가 악인의 돌아옴을 기뻐하지 악인의 죽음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오늘 하나님은 심판을 즐겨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조롱거리로 만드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들이 모압을 위하여 울며 그들을 위하여 신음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하나님의 이 마음을 보게 돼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 조롱거리로 만드시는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애통하시는 하나님이 이 애통의 하나님, 오늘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애통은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오늘 그 하나님께서 그 애통하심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환호가 기쁨과 어떻게 보면 풍성한 결실의 기쁨의 소리, 이런 것이 다 사라졌어요. 이 포도주 틀에 포도를 넣으면서 그들이 기뻐했던 그들의 소리가 다 사라져버렸고, 이 심판의 고통, 이런 것으로 인해서 그들이 모든 소리가 다 사라져버렸어요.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마음을 아파하시고 정말 신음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죠. 하물며 모압도 그런데 하나님이 택하시고 사랑하시는 이스라엘의 그러한 멸망, 심판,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오늘 우리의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책망하실 때 그 하나님의 마음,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진노를 쏟으실 때 그분의 신음, 그 신음소리, 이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오히려 우리가 함부로 세상을 살 수 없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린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 오만함으로 살 수 없는 이런 세상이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아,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아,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기에서 아, 보면 이 삼십일 절에 이 길헤레스라고 하는 것은 모압의 남부에 위치한 성이고요. 그리고 지금 삼십이 절에 나와 있는 이 야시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북쪽 이 암몬과의 경계, 그러니까 이 길헤레스는 남부를 이야기하고 야셀은 북쪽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여기서 바다라고 하는 것은 사해를 가리키기 때문에 모압의 전부를 남과 북 그리고 바다를 경계하는 사해를 경계하는 이 모든 땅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그들이 포도 수확이 가장 큰 기쁨인데 이것을 빼앗겼어요. 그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울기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들의 모든 것을 빼앗기니까 지금 삼십삼 절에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이 기쁨과 환희를 다 빼앗겼어요. 내가 포도주 틀에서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노래하면서 노동요 기쁨의 노래를 가지고 했던 그들이 이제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이것을 끊으세요. 하나님 없는 기쁨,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환희, 그리고 하나님을 무시한 그들의 환호는 모든 것이 다 끊어져요. 기쁨도 환희도 환호도 다 끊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 진정한 기쁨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축제가 어떤 의미예요? 하나님과 더불어서 기뻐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인하여 우리가 기뻐하는, 하나님을 함께 기뻐하는 그런 것이잖아요. 우리의 삶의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과 기뻐하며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는 이러한 삶인데, 모압은 철저하게 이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것 하나도 영광을 돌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의 이러한 기쁨과 환호는 이제 비명으로 바뀌어버리고 말아요. 두려움의 그런 신음으로 바뀌어버리고 맙니다. 오늘 하나님 없는 기쁨은 없다. 하나님 없는 기쁨은 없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히는 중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기에 그가 기뻐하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 없는 기쁨, 그것은 오래가지 못해요. 그것은 비명으로 바뀌는 것은 시간 문제예요. 헤스본에서 어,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아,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해로 흘러가는 와디로 보여지는 이 니므림은 어떻게 보면 이 모압에게 있어서 이 젖줄과 같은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이 니므림의 물도 말라버려요.
사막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렇게 풍요로운 땅이 이제 사막이 되어버린 거예요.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다. 그들에게 있어서 풍족한 물과 그리고 젖줄같이 역, 역할을 했던 니므림의 물이 말라버려요. 그러니까 결국엔 그들에게 있어서 곡소리 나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모압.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모압이 이방인이기 전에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모압이라는 땅을 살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잖아요. 이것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모르기 때문에, 내가 모르면 불법이 아닌가요? 알아야 되는 거죠. 이들이 애써 외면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만한데 애써 외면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짐짓 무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 하나님 없는 기쁨에 우리가 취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것이다. 그 기쁨은, 하나님 없는 기쁨은 비극으로 그리고 아우성으로 바뀐다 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랑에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없는 기쁨에 취하고 하나님 없는 환호에 도취되는 하나님 그런 삶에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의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오늘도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